예, 오늘은 오후에 비도 좀 오고 그랬습니다. 오늘은 고추 모종 내기 한 칠십사 일째입니다. 물 주고, 처음 물 주고 쳐서 칠십사 일째입니다. 예, 여기 고추에 그 이, 삼 일 전에 그 등짐 지고 다코닐, 뜨물약 이렇게 좀 살충제, 살균제 이렇게 좀 쳤습니다. 한번. 모종은 뭐 이렇게 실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모종이 보면은 잎이 맨 처음에 떡잎부터 두 개, 네 개, 여섯 개, 여덟 개 정도 이렇게 나고, 그때부터 이렇게 크면서 엇갈리면서 이렇게 자랍니다. 그래 한 열두 개, 열네 개 되면서 그 사이에 가지가 벌어집니다. 그 방아다리라고 하는데, 그래 첫 가지가 벌어지고 그렇게 합니다. 지금 우리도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첫 마디가 생겼습니다. 첫 마디가 이렇게 벌어지면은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위에서 또 벌어지고 벌어지고 이런 식으로 쭉 나갑니다. 보면 고추 모종은 그냥 보기에 좀 짙고 이런 게 보니까 칼라탄 이 모종이 키도 많이 안 크고 뭐 모종은 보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이게 모종값이 한 짝에 한 십삼만 원 합니다. 다른 거는 보통 한, 한, 한 짝에 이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 하고, 요거는 조금 비싼 모종입니다. 그리고 씨 하나에 백, 백 원이라고 보면 됩니다. 씨 하나. 예, 이제 뭐 비 오다가 이제 다섯 시 반 좀 지나니까 해도 좀 비치고 그렇습니다. 야, 참 모종 싱싱하고 보기 좋습니다.